안녕하세요. 현재 강원대학교에 재학 중인 최예진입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피트에 대해 알고 있었지만 크게 관심은 없었습니다. 생물학을 좋아해서 생물학과에 진학했는데 진로에 대해 이것저것 생각하다 보니 약대를 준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시작했습니다. 약사가 전문적이라는 점이 제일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수능보다 피트의 범위가 더 넓고 깊이 있다고 생각해요. 수능은 항상 나오는 유형이 정해져 있어서 기출을 여러 번 풀고 주요 개념만 정확히 알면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었지만 피트는 아니었습니다. 피트는 특정 유형이 정해져 있지 않아서 어떤 내용이 어떤 방식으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모든 범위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생물의 경우는 처음 보는 실험을 분석하고 추론하는 능력도 필요하기 때문에 추론하는 연습도 필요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집중해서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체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성 위염으로 밥을 못 먹어서 체력이 급격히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체력이 떨어지니까 공부하기도 힘들었지만 우울함과 무기력감도 같이 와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습니다. 수험생 분들은 꼭 잘 챙겨 먹고 건강한 몸에 튼튼한 정신을 유지하시면 좋을 거예요. 체력이 떨어져서 힘들었지만 자존감도 같이 떨어지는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이때 가족들의 신뢰가 정말 힘이 제일 많이 됐는데요. 끊임없이 제 능력을 믿어주시고 기다려주시는 게 너무 든든했어요. 또 대학을 준비하는 동생과 각자가 선택한 길이 맞을 거라고 서로 응원하면서 힘을 냈습니다. 나를 믿어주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 생각해보며 노력하시면 될 거예요. 유기화학은 놓치기 쉬운 오개념이나 실수가 많이 반복됐었습니다. 풀이를 노트에 써서 틀린 문제뿐만 아니라 맞은 문제도 모두 해설과 비교해서 제대로 맞은 건지 확인했습니다. 틀린 문제나 잘못 풀어서 맞은 문제는 모두 잘라 모아서 확실하게 3번 이상 맞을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풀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